하지 말라. 하라 그랬어요. 오늘 말씀에서 달음질을 하라는 거예요. 달음질을 하라. 여러분, 달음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제, 언제 달음질을 하느냐? 언제? 언제 달음질해요? 응? 아, 운동했대. 참, 운동했대. 지난주 금요일 날도, 예? 뭐, 뭐 물었지 내가? 그랬더니 청진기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웃었는지, 하여튼 맞는 답이에요, 맞는 답이에요. 예? 예, 운동에 다름질이다. 맞아요. 그러나 또 언제 달음질해? 예? 예, 급할 때, 급할 때. 여러분, 급할 때 달음질해요. 근데 급할 때 달음질하지만 달음질도 좋게 조심하게 해야지. 지난번에 여기 삼 층, 사 층에서 달음질했다가 넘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삼 층 꼭대기에서 그냥 다이빙 했잖아. 그래가지고 계단에서 그냥 까고 내려왔잖아요. 누가 그런 줄 알아요? 사람은 얘기 안 했게. 예, 그래가지고 <laughs> 본인이 자수해서 소리를 내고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아주 뭐, 뭐 꼼짝달싹 못하는데, 이야, 정말 최은성 선생님, 그때 그런 상황에서 어떤 역사가 있으면 빨리 나와봐. 본인이 킁 하니까. 자, 빨리빨리. 어쩔 수 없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빨리 나와. 예, 시간 없어요. 그때 그렇게 해서 난리 피는 올라서요. 난리 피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셨는지 얘기 좀 해봐.
아니, 제가 삼 층은 아니고 이 층에서요. 어, <clears throat> 이제 저도 그런 실수를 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이렇게 발을 디뎠는데 이, 이게 디딘 게 아니고 디디려고 하는 순간에 그냥 제가 완전히 그 이 층 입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완전히 <laughs> 다이빙 해가지고 <laughs> 그 상황을 우리 이혁재 권사님이 그 이 층에 있다가 이렇게 나오시다가 다 보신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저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온 만신 진짜 갑자기 순식간에 막 오는데 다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어 하고 막 신음하고 있었더니 그 이혁재 권사님이 어우 일일구, 일일구 저기 주일날인데 제 마음에는 어, 주일날에 일일구, 일일구 실려간다니 이게 정말 예배를 방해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 층인데 아 이거 안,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일일구 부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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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러고 그래서 이제 어, 올라오셔가지고 목사님께 이제 기도를 이제 요청해가지고 제가 진짜 못 일어났어요. 누워가지고. 근데 목사님 오셔서 기도를 하시고 그냥 <laughs> 일어났어요. 근데 하나도 정말 그 제일 위에서 완전 밑에까지 그냥 다이빙을 완전히 그냥 굴러버렸기 때문에 하나도 다치지 않고 그냥 아파서 정신없게 있다가 기도받고 그냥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트라우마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럼 계단을 내려올 때 그 다음부터는 조심조심 걷게 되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모르는데 밑에 누구나 이게 정말 실수도 할 수 있는 건데 그 다음부터는 정말 계단이 내려가는 거 보면 무서워서 어머 나 여기서 넘어졌지? <laughs> 여기서 굴러졌지? 이게 한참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그런 경험을 하고, 근데 제가 그렇게 그런 상황에서 그 마음에 그런 마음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아 이거 주일날인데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어, 주일날 일일구 실려가는 거 이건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지? 그 마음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그런데 아, 목사님 기도받고 깨끗이 후유증 없이 아무데 다치지 않고 깨끗, 깨끗했습니다. <laughs>
예, 잘하셨어요. 아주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주일날 아침에 예배 드리기 전에 완전히 계단 위에서 다이빙을 해가지고 그 밑에 원래 최은성 권사가 물을 좋아해, 물을. 그래서 저희가 물인 줄 알고 다이빙을 했는데 물이 아니고 세면 바닥인데, 예, 뭐 물속에서 다이빙이지 뭐 아무 데서나 그냥 뭐 그래가지고 그 상태에 우리 이혁재 권사가 보고 이런 얘기 뭐지만 어떻게 잡아 일으키면 되는 거지만 어떻게 손대기도 어렵고 이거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일일구 불러야 된다고 그 난리 벗었는데 그 모습 보고 저야 뭐 또 이런 얘기 뭐하지만 최은성 권사나 나나 뭐 표현이 이상하지만 그럴 사이가 아니니까 내가 뭐 어딜 못 잡겠어. 그래서 잡아서 기도하고 일어나라 외쳤어요. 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뭐 다 모두 조심하라. 어쩌 그건 얘기 안 해도 아는 거고. 그래서 이제 기도하고 그러고 나서 신음소리와 함께 신음소리와 함께 이제 놀랍게도 정말 그냥 쓰러져가지고 꼼짝달싹 못해가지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손과 발과 온 몸이 그냥 펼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신음소리와 함께 손이 펴지고 발이 펴지고 가슴을 들고 엉덩이를 들고 그리고 일어나서 걸을 수 있었고 움직일 수 있었고 아무 하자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 아멘이죠? 예, 그 얘기인데 그걸 뭐 그냥 그 얘기는 잠깐 지나가는 그 저 뭘로 지나가고 다른 얘기만 잔뜩 하고 하여튼 잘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지금 갑자기 이제 생각이 나서 서둘를 때에 급할 때에 빨리 가야 될 때에 그때에 우리가 달음질하는 거예요. 달음질. 근데 오늘 말씀에서 운동장에서 많은 사람이 달음질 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아까 운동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때를 알아야 돼, 때를. 지금 우리가 우물쭈물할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 달음질 해야 될 때인데 우리가 지금 때를 몰라요. 그게 달음질을 하려니까 이런 얘기 뭐하지만 나라에서는 정부에서는 모이지 못하게 해. 왜? 교회이기 때문에. 웃겨요. 다 마스크 쓰고 있고 한쪽 방향을 쳐다보고 있는데 왜 문제냐고. 예? 조그만 공간에서는 모이면은 다섯 명이 아니라 열 명도 이십 명 돼가지고 한꺼번에 다닥다닥 앉아가지고 마스크 풀고 얘기하고 밥 먹고 침 튀어도 괜찮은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했는데도 이 자체를 못하게 해. 아니 밥 먹지 말라 이해된다 이거요. 성가대하지 말라 이해된다 이거요. 근데 성경책도 아예 만지지도 못하게 해. 교회는 놓지도 못하게 하고. 이게 어느 정도지. 가장 중요한 주일 성수까지 못하게 한다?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이런 시대에 우리가 그 때가 지금 가만히 앉아있을 때가 아니야. 영적으로 달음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영적인 달음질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우리가 준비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작은 도서관이에요. 알죠? 그 작은 도서관 우리 알게 모르게 뭐 시에서 이거 하라 저거 하라 많아. 복잡해. 예? 진짜 복잡해. 우리 집사람이나 또 박현종 권사님이나 그 인터넷 들어가서 보려면 다른 사람 십 분 볼 거 한 시간 걸려도 알까 말까 해. 미안해. 예. 그래서 봐도 이게 복잡해요. 이게 아주 힘들어요. 제가 그 경기도 재난지원금 십만 원 준다 그래가지고 나는 그거 뭐 언제 할지도 몰라. 근데 누가 오늘 목사님 순서에서 아, 난 몰라 했더니 알아서 해가지고 했는데 아침 여덟 시인가 아홉 시 신청했는데 이십사만 몇 명이 대기야. 한 삼십만이 대기야. 와. 그러니 그거 뭐 들어가도 복잡해요. 나 몰라. 그랬더니 탁 해가지고 누가 해가지고 저녁 열 시 돼가지고 십만 원 지원기금 나와가지고 어제 이만 원치 썼어. 예? 참. 근데 이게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금방 하지만 저만 하더라도 하려면은 복잡하고 시끄럽고 아주 이게 아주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작은 도서관도 복잡한 거 있지만 그거 내가 하든 누가 하든, 그러나 어떻게 지금 우리가 교회가 그렇다고 주저앉아 있을 수 없잖아. 우리가 본 예배만 드리지만 그 외에 활동을 못하면 안 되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달음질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서 그거라도 가지고 우리가 모여서 책도 읽고 그거 가지고 우리가 뭔가 프로그램도 하고, 지금 추워서 이러고 있지만 이제 날씨 이월달 삼월달 이 날씨 풀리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정말 같이 모여서 책도 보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나행복 나눔의 시간이 있겠습니다만, 그러한 것을 하는 것이 바로 작은 도서관이다.
그러니까 우리 여덟 분이 딱 찬양하는데 든든하잖아요. 근데 이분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작은 도서관 멤버가 되어서 정말 지금이 그냥 뭐 뛰지 못하게 하고 주저앉게 하고 꿈쩍거리지 못하게 하고 다 방구석에 처박히게 만드는데 우리는 영적으로 달음질을 해야 돼요. 일어나 달려야 된다고요. 일어나 뛰어야 한다고요. 지금 어느 때인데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좀 더 졸자. 너 아니라니까. 오늘 말씀에도 달음질 하라 이거예요. 우리가 바빠, 급해, 서둘러야 돼. 시간이 없어. 일어나서 달음질 해야 돼요. 아멘. 근데 왜 일어나지 못하고 달음질 못해? 이유가 뭐예요? 몰라서, 몰라서. 예? 왜 지금 때를 몰라요? 이때가 어느 때인데. 알아야 돼요. 이해가 돼요? 아, 지금 우리가 누워있을 때냐고. 알아야 돼요. 지금 어느 때인지. 너희가 그때와 시를 알아야 되는데 낮인지 밤인지, 학생이 지금 내일 모레 시험인데 알아야 될 거 아니냐고요. 지금 우리 영적으로 어떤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영적으로 암흑시기인데 이 어둠의 암흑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있을 거냐고요. 서둘러야 돼요. 깨어서 달음질 해야 된다고요. 아멘이죠? 그리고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때를 몰라. 왜? 무디해졌고, 뭐 죽어있고 잠자고 있고 몰라. 그래 못하는 거야. 그리고 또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고 싶어도 뭐예요? 다른 게 하고 싶어도 뭐가 안 돼? 몸이 불편해. 건강하지 못해. 그러니까 못 뛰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할지어다. 예? 영적으로 강건해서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고 뛰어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강건함의 에너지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새벽기도 한 번 나면 일 년 내내 아파가지고 아이고 새벽기도 힘들어 힘들어요. 주일 한 번 나가지고 뭐 열한 시 예배해서 열두 시 반에 좀 끝나면은 아이고 앉아있기가 힘들어요 이래가지고 꼬박 이러지 말고 영적으로 강건해서 한 시간이라 세 시간 아니라 열 시간 또 앉아있어도 깜짝없이 할 수 있는, 아멘이죠? 이런 얘기 뭐냐면 나도 책상에 앉아서 하면 우리 집사람이 아, 당신은 어떻게 앉아있으면 화장실도 안 가냐고. 화장실 안 가는 게 아니라 갈 생각도 없어. 근데 그냥 예배 드리는 거는 뭐 앉으면 그냥 힘들어가지고 뭐 교회 뭐 힘들어가지고 뭐 머리가 아프니 뭐니 그런 얘기 하지 말자고. 응? 건강해야 돼. 근데 우리가 다름질 하고 싶어도 안 되는 이유가 때를 몰라, 그 상황을 몰라, 지금 어느 때인지 몰라. 왜? 영적으로 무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나가서 어떻게 병들었으니까 못 뛰는 거야. 건강해봐. 일어나서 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피곤해, 병들었어, 건강하지 못해, 나약해, 어, 매가리가 없어. 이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고 때를 알고 그럼 영혼적 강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뭐래도 피곤치 않고 해야지. 예? 해야지. 뭐 아는 사람은 알지만 우리 박현주 권사가 아가씨 때 진짜 날씬했어. 허리가 이십오?
이십육? 이십이? 이십이구나. 참나 이십오, 이십이면 어느 정도니? 아니야? 몰라? 너는 이십이가 돼본 적이 한 번도 없으면 모르는 거야? 에이, 뭐가 아니야. 예? 이십이면 뭐 얼마나 개미허리야? 예? 이십이고 그랬는데 참 지금은, 지금 몇이요? 이십팔이요? 지금은 완전히 아줌마가 돼가지고 그냥 아들 돌보고 남편 돌보고 교회에서 새벽마다 다 운전하죠. 여러분 새벽에도요 얼마나 추운지 몰라. 봉고차 시동 걸어도요, 예? 얼마나 추운지 몰라. 예? 핸들이 뜨고 차가워가지고 손을 못 댈 정도요. 성에 껴가지고 다 긁어내야 돼. 네 시부터 일어나서 다 돌아. 끝나고 다 돌려보내고 또 들어와. 그럼 제일 늦게 와. 예? 이거 그것뿐만이 아니요. 지난 주일날도 내가 예배 마치고 우리 박정재 목사 와가지고 내가 이제 식당 가서 보셨더니 그때 식당 올 다 예배 마치고 예배 마치고 올라왔는데 혼자 부엌에 가서 뒤처리 다 치우는 거야. 설거지 한 거, 쓰레기 한 거 다 치우고 있어. 여러분 그냥 가지만 그거 다 치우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진짜지. 우리 모두가 하지만, 예? 내가 어느 한 사람 얘기를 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지만 정말 헌신하고 섬기면서, 예? 그리고 다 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손 안 대는 것이 없어. 그래도 어때? 피곤치 않아. 예? 그러니까 다름질할 수 있는 거야. 피곤해봐. 아우 나 컴퓨터 몰라. 작은 도서관, 아니 나 골치 아파. 아 나 운전 싫어. 아 여성교회 나 그거 싫어. 아 밥 먹는 거 몰라. 매주 돌아와가지고 청소하면서 같이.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못지만 매주 매일같이 오후 다섯 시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와서 기도하세요. 매일같이 오후 다섯 시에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몇 분들이 알아서 기도해요. 매일같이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전에는 밤에 하다가 지금 다섯 시. 근데 그렇게 하는데 피곤치 않고 왜? 지금 다름질을 해야 되는데 연약하면 못해요. 그래 강건하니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다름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얘기한 대로 왜 다름질을 해야 될까? 왜? 이유. 시작. 예, 상박에서. 이 결론이에요. 다 본문 시작. 아멘. 이와 같이 상을 얻도록 다 있지만 바로 상 받는 한 명이에요. 그 상 받는 그 사람에서 어떻게 다름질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상을 받고 우리 부대 상 받는 피곤하다고 말하지 말고, 연약하다고 말하지 말고, 지금이 어느 때인데 어슬렁 어슬렁 할 때가 아니요. 예? 꿈주럭 꿈주럭 할 때가 아니라고요. 예? 지금 어느 때인데 달음질해서 하나님 앞에 상받는 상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달음질합니다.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승리했음을 주님을 선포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드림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어, 또 모든 영혼들이 많아지고 또 영혼 모든 아버지의 열매들이 많이 맺어질 것을 기대하며 모든 것에 풍족히 채워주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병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또 드림 작은 도서관 주간 예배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비전을 전하는 드림 작은 도서관 되게 하옵소서. 최현우 집사님 드립니다. 주님 뜻 안에서 일하며 헌신하는 드림 작은 도서관 되게 하시고 이 세상 빛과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 양성희 집사님, 또 아버지 앞에 작은 일에 충성하고 모두 하나 되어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박현주 권사님, 또 생명의 복음 증거에 기회로 드림 작은 도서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드림 도서관을 세우며 지역 주민의 교회로 물밀듯 몰려오게 하옵소서. 우리 홍민표 도서관 아버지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귀한 모든 것 드려진 손길마다 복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달음질하여 주님 앞에 충성할 때에 놀란 상급받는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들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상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의